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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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앞에 우리 기자님들 살짝 착석 부탁드립니다. 네. 아.
超美秘书朴敏英搭配最帅馆长金材昱，不要说这阵容让一票粉丝等着要追剧。3日发布会现场也坐满了大堆记者等着抢拍。在剧中饰演迷妹，拿着大炮追星的样子，朴敏英可以说是把角色诠释得相当到位。实际上有没有追星的经验呢？
슬기 씨도 저랑 동갑이시잖아요.
네. 우리 친구죠?
네, 저희 때는 H.O.T 안 좋아하면 안 되지 않았나요?
아, 잡혀가죠. 예.
<laughs> 네, 저 역시도 H.O.T의 덕후였고요.
어.
네, 그렇게 시작으로 한동안 가수는 끊겼지만 이제 제가 드라마를 파기 시작했었는데 드라마에 성공한 덕후가 되어 이렇게 드라마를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
오.
네, 덕질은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요, 재밌고요.
어허.
인생에 행복을 줄 수 있는 하나의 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언니说的没错，追星让世界变得美丽。而朴敏英、金材昱这对超养眼的组合，大家很好奇两人的合作默契。
오빠는 사실 존재만으로도 아우라가 나오는 그런 비주얼을 가지고 <laughs> 계시기 때문에 제가 뭘 어떻게 할 것도 없고 실제로도 저는 초반에 워낙 스태프분들과 지금 동고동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지겨우신 것 같아요, 저는.
네, 그럼요. 네. 아, <laughs> 그래요?
근데 오빠가 한 번씩 이렇게 멋있게 등장해 주시면 스태프분들이 오히려 저보다 반응이 뜨겁고요.
어. 아하.
<laughs> 네, 그래서 존재만으로도 저는 오빠가 오면 좀 밝아지고 든든해지고.
아. 네.
굉장히 즐거워요. 즐겁고 제가 이렇게 함께 연기를 하면서 그녀의 연기를 보고 있는 게 되게 재밌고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힘이 자연스럽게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.
아하.
굉장히 프로페셔널하면서 단단하면서도 또 유연하고 주위 사람 그러면서도 또 주위도 챙길 줄 아는 노련함까지 가지고 있는 정말 로맨틱 코미디라는 장르로 처음 만났지만 이 배우와 함께해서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면 할수록 느끼고 있고요.
와.
정말로 농담이 아니고 민영 씨에게 많이 기대고 있습니다. 네.
아, 네.
네, 민영 씨.
그만 기대세요. 지금 몇 번을 기대요.
네.
아우, 정말.
네, 16부까지 끝까지 기댈 생각이니까요.
<laughs> 아유, 예.
<laughs>
两人的互动真是太有爱了。而金材昱每部出演过的电视剧，都会让人沦陷在他独有的熟男魅力。鲜少演出爱情剧的他，让人很期待这次在片中会带来什么样的熟男魅力呢？
성인 멜로적인 부분이 아직까지는 그닥 많지는 않아요. 근데 결국에는 저희가 그 씬들을 어떻게 만들어 가냐가 문제이기 때문에.
아이고, 이런.
왜요?
오빠 어제 저한테 하신 얘기랑 다르잖아요.
어떤 거죠?
어제 제가 무슨 얘기를 했었죠?
어제 우리가 이 씬을 한번 죽여놓자고
아하. 저희 아직 안 찍었잖아요, 그거는. 네, 그거 아직 안 찍었잖아요.
오빠 그랬잖아요.
그걸 말하면 어떡해.
와, 성인멜로 나온 발언이었어요.
<laughs>
죽여놓자.
이 씬을 죽여놓자고
네.
오, 와.
네.
얘기하셨잖아요.
저는 그 이제 죽이자는 게 누르자는 얘기였죠. 조금 더 누르자.
그러니까 살리자란 얘기죠?
네.
더욱더 맛깔나게.
반대로 말하지 않으셨나요?
아닌데.
아니에요?
속어로 얘기하셨잖아요.
네, 여기 제작 발표 현장이고요.
<laughs>
싸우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
예, 그럼요. 어쨌든 그 장면은 너무 기대되네요.
네. 저희가 뭐 19세는 아니니까요.
네.
네, 보시면서 네, 아주 적당하게 아슬아슬하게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선을 네, 박민영 씨와 저와 함께 잘 만들어갔으면 좋겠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요.
네. 오.
네, 뭐 감독님이 잘 살려주시겠죠. 네, 저희가 오버가 되면 눌러주실 거고, 네, 네. 저도 기대하는 부분입니다. 네.
到底是什么样的戏，真的很吊人胃口耶！